자, 3번 문제입니다. 2 루트 5분의 루트 3 요거의 분모를 유리화하면 이라는 문제입니다. 자, 분모를 유리화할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? 분모에 들어있는 루트를 그대로 다시 곱해준다고요. 자, 그러면 봅시다. 2 루트 5분의 루트 3이에요. 분모에 들어있는 루트 어떤 겁니까? 루트 5죠. 그죠? 이거를 분모 분자에 그대로 곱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밑에는 뭐 어떻게 됩니까? 루트 5 곱하기 루트 5니까 그냥 5가 되잖아요. 그렇죠? 그러니까 2 곱하기 5 해서 10분의가 되고요. 위에는 루트 3, 5, 15가 되죠. 자, 그런데 여기서 그 분자의 루트 15에서 제곱수로 바깥으로 나올 수 있는 소인수가 있습니까? 없잖아요. 그냥 3 곱하기 5잖아요. 그렇죠? 그리고 약분되는 뭐 루트 앞에 정수가 붙어 있다든가 이런 것도 없죠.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끝인 거죠. 자, 답은 2번이 되겠네요.